코로나십구로 점철된 이천이십 년, 갑작스러운 감염병의 유행으로 우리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숫자로 알아보는 이공이공 강남구 코로나십구 극복의 기록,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코로나십구 확진자 현황입니다. 강남구의 확진자는 구백사십오 명이었는데요. 이 중 남성이 사백팔십육 명, 여성이 사백오십구 명이었습니다. 연령별 확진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성은 오십 대가 가장 많았고 육십 대와 사십 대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여성의 경우 오십 대, 육십 대, 삼십, 사십 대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통계로 봤을 때 오십, 육십 대 사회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전체 여성 확진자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삼십, 사십 대의 경우 학교에 다니는 자녀와의 연관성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감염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확진자와의 접촉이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해외 입국 사례가 팔 퍼센트, 그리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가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확진자 접촉 사례의 경우 가족 간의 감염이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완치 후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코로나십구 치료 후 완치 판정을 받은 응답자 삼백십 명 가운데 후유증이 없는 경우가 육십구 퍼센트였고요. 삼십일 퍼센트는 브레인포그나 집중력 저하 같은 후유증을 겪었다고 응답했네요. 확진 전후의 삶의 변화는 어떨까요? 확진자의 이십일 퍼센트가 소득 감소나 대인 기피증 같은 현상으로 삶의 질이 떨어졌다고 밝혔는데요. 일부 직장인은 퇴사를 권유받거나 이웃과의 관계에서 자의나 타의로 접촉을 꺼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됐지만 아직은 안심하긴 이릅니다. 코로나십구 무증상 감염자가 많은 만큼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면 임시선별검사소나 강남구 보건소를 찾아 검사를 받아주시고요. 다양한 경로로 감염이 이어지는 상황인 만큼 그 책임을 개인에게 돌리지 않도록 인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강남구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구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